이런 여자가 하루만 잡았으면.
이대로 나를 바라봐 눈으로 나를 안아줘. 내 눈을 받아 자꾸만 가슴이 먼저 하는 말 사랑에 빠진 건가요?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이렇게 더도록 아무런 소용이 없어. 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 타. 마음이 너무 아파서 내가 다 이러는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을 들켜버렸어요. 가까이 내게 와서요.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이렇게 더 사랑하고 있는데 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 타. 마음이 너무 아파서 내가 다 이러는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가까이 돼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이렇게 다도록 사랑하고 있는데 사랑하고 있는데. 아이고, 아, 아. 평상시 같으면 지금 끝나는 시간이네. 어, 끝나는 시간인데, 야, 지금 음, 다섯 시에 올라왔어요. 어. 아, 여러분들도 어, 많이 허리도 아프시고 많이 오래도 기다리셔갖고 많이 거시기했을 텐데요. 자, 어, 오늘은 그냥 계속 이어서 갈라네. 어. 에? 사랑이야? 누구 사랑이야? 에? 사랑이라는 노래가 허벌나게 많거든요. 에? 그게 사랑이라는 노래가 허벌나게 많은데, 에? 뭔데? 아니, 그냥 사랑 노래가 수십 가지나 되는데 거기서 하나를 해달라는지 어, 뭔 노래인지. 응. 다시 텔레폰 때려보시오. 어, 뭔 노래인가? 응, 다시 전화해봐요. 응. 누구 노래인가? 응. 에? 그분도 모른대요? 제가 무조건 사랑이라는 노래 해달라요? 어, 사랑 뭔 노래가 있더라? 제가 했, 했다고요? 에? 아, 노사연님의 사랑 얘기 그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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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사연님의 사랑. 아, 그럼 그거, 그거, 어, 그것도 사랑인 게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 어, 그거 해드릴게요. 어, 아유, 어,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냥, 어. <laughs> 사랑. 이 노래가 맞기를 바라면서, 어, 사랑 노래, 예, 올려드립니다. 자, 사랑. 음. 자, 노사연님의 사랑. 어, 노래 가사말이 참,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많이 들어가 있는 노래입니다. 음. 자, 가사를 많이 들어주세요. 음. 그때는 사랑을 몰랐죠. 당신이 힘든 것조차 받으려고만 했던 날, 그런 세월만 갔죠. 어두운 밤이 지나가고 새벽이 오는 것처럼 오직 날 위한 그 마음을 이제야 느낄 수 있죠. 고마워요 오랜 이 시간 끝없는 여러분의 사랑. 이제 다시 힘을 내봐요. 모든 걸 드릴게요. 하루 하루 여러분을 볼 때마다 난 다시 힘을 내죠. 천번 만번 하고 싶은 말 듣고 있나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오랜 이 시간 여러분의 끝없는 사랑. 이제 다시 힘을 내봐요. 모든 걸 드릴게요. 하루 하루 여러분을 볼 때마다 난 다시 힘을 내죠. 천번 만번 하고 싶은 말 듣고 있나요? 하루 하루 여러분을 볼 때마다 난 다시 힘을 내죠. 천번 만번 하고 싶은 말 듣고 있나요? 고마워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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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여러분의 끝없는 사랑, 음, 진짜, 어, 어, 노래 가사말에 다 들어있네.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이. 아, 그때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어, 마지막 날, 이렇게 여러분. 아, 고맙습니다. 음, 아이고. 나훈아의 검, 아, 나훈아님의 건배, 음, 음, 어, 건배, 어, 어. 오늘도 건배 하신 것 같은데, 음, 그지? 응, 상태가 본 게. 응. <laughs> 고맙습니다. 응, 아, 세상에라. 응, 아. 야, 뭐 깡통이나 뭐 좀 줘봐라. 응. 야, 씨발 아무리 그래도 이게 없어 보이게 그게 뭐냐, 그게 포대자루로다가 꽃바구니도 아니고 그냥. 응. 뭐라고? 거기다 꽉 채우라고? 음, 음, 아주 이제 네가 나를 관리하냐 이제? <laughs> 뭐 그래도 이건 아니잖냐. 이거 포대자루가 뭐냐. 이게 처음 시도하는 건데 이 꽃바구니도 아니고 그냥 에이, 아, 몸을 어떠냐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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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응. 여기다 꽉 채워야 돼? 응, 응, 지키고 있을게. 응. <laughs> 알았어. 야, 이놈의 포대자루 꽉 채우려면 여기 수컷들한테 몸 팔아도 안 되겠다 이거. 응, 응. <laughs> 아, 뭐 항상 말이 있잖여. 응, 시작은 미약하나 끝은 거창하리라. 응, 그지 누구가 뭐 말을 했네. 어. 아, 그냥 어, 어쨌든 간에 몸이 가뿐하네. 어, 몸이 가뿐한 것 같아요. 어, 이 허리춤에 이 무거운 걸 내려놓으니까 어, 자, 가뿐하네. 또 이거를 또 어, 좋은 의도로 했는데 또 그냥 말들이 또 많다고 합디다. 뭐 또 이런 말도 저런 말도 어, 뭐 남들이 이제 많이 꽂으니까 쪽팔리니까 이제 안 한다는 둥 어쩐다는 둥 막 그런 말도 나오고 마는데, 아이고 씨부라 살아보시오. 어, 난 나 살라니까 이제는 이제 남의 남의 말 듣는 것도 지쳤어 이제. 어. 그냥 나 혼자 다 꼴리는 대로 음, 살다가 뒤질라네. 응. 응. 여러분도 그렇게 살아요. 어, 그래야 스트레스 안 받고 사는 게. 알았지라? 응. 어, 나도 이제 어, 그렇게 살라네. 이제 살도 찌고, 응. 이제는 나도 홍당이 언니처럼 그렇게 살쪄갖고 내 저택에 붙이면서 살게. 그 식으로. 어. <laughs> 그렇게 하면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할라네. 자, 자, 갑시다. 어. 날씨가 이제 낮이 아니라서 좀 선선할 때 하긴 하니까 그래도 그나마 낫네. 자, 자, 뮤직 큐.
야, 그래도 있잖아. 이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열흘을 했는데 마지막까지 이렇게 목소리가 쌩쌩한 건 오, 여기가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원래 마지막 날 아, 목소리가 안 나와갖고 막 어, 진짜 어, 거시기 했는데 야, 공기가 좋아서 그런갑소. 어, 아우 진짜 어, 하는 내가 신나네. 목소리가 안 나오면 두 배로 힘들어요. 목이 안 나오니까 막 여기서 쥐어짜야 되니까 몸이 두 배로 힘든데 어, 목소리가 좋으면은 어, 진짜 몸이 가뿐해지는 것 같네. 어, 그래갖고 막 등등 뛰고 그러고. 자, 이 열흘. 어휴, 광대요? 어, 어. 아니 근데 이 만 원은 뭐예요? 아, 이거는 노래 비용, 이거 수고비. 노래하는 것보다 수고비가 더 비싼데 이거 원래. <laughs> 감사합니다. 어, 광대, 어, 광대, 어, 틀어놔라. 어. 아유, 씨발 이거 언제 채우고 앉아있냐 이거. 큰일 났네. <laughs> 에? 에? 금방 차요? 엄마, 오빠가 반만 채워줘봐 여기다가. <laughs> 광대 좀 이따 해드릴게요. 어, 어. 자, 아이고, 아, 시원한 게 아니네. 씨발 겁나 덥네. 그죠? 이제는 여름에도 바꿔야 돼. 응. 여기 겨울처럼 추울 때 우리 비닐이 싹 치잖아. 그러니까 겨울에도 여름에도 비닐이 꽉 차, 다 차갖고 군형만 딱 남겨놓고 에어컨을 틀어놔야 되겠어. 여름에도 이제 그렇게 공연 안 하면 이제 공연을 못 할 것 같아. 어, 정말로. 어. 공연하는 여러분도 개고생이고, 어, 우리도 아, 구경하는 여러분도 개고생이고, 공연하는 우리는 더 개고생이고, 어, 이게 못할 짓이 아니네. 이게 예, 우리 내년에 에어컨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네 대 틀 거니까 어, 에어컨 값 좀 주셔. 응. 우리 돈으로 살라니까 아까운 게. 어. 냉정한 세상, 허무한 세상, 알고 싶고 모르고도 싶은 세상, 발자락 생각을 하고 가엾은 언니 엄마는 낭만을 하는 가는 세월에 저간 청춘에 너나 나나 잃어가는 나그네 한 잔이라 목을 채워 마셔버리자. 술잔을 높이 들어라. 어메 서러워도 마라, 울지도 마라. 속는 셈 치고 내일을 믿어보자. 자네도 빈손 나 또한 빈손, 돌고 도는 세상 탓을 말어라. 가는 세월에 저가는 청춘에 너나 나나 흘려간 나그네, 빈잔에다 술을 채워 마셔버리자. 술잔을 높이 들어라. 건배 건배. 바람이 분다 길가에 먹놓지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바람이 분다 길가에 먹놓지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나 한 잔 자네 한 잔 할까? 한 번 내 세상도 보겠지. 아야 내가 못돼서 나 놀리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매께서 행차하시라. 때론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론 먼지처럼 날리며 아냐 살아내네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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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저런 그림자 바람에 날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디로 내리고 바람 건네 아야 괜찮아 나 정도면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날리며 아야 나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몸에서 행차하지 마. 때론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론 먼지처럼 날리며 아야 살아내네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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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라 저런 그림자 바람에 날리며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디로 내리고 바람 건네 아냐 괜찮아 나 정도면 아냐 괜찮아 나 정도면. 아냐! 장구 올려놓으시고. 아유, 자꾸 주시고 그래서 부담스럽게. 사랑하는 친구를 위해서 감사합니다. 아우, 아유, 뭐 이렇게 큰 거를 주시고. 예, 예, 네. 아, 그랬어요? 어, 약속을 했어요? 보찌가? 어, 그럼 약속을 지키겠지 뭐. 어, 어, 알겠어요. 예? 어, 알겠어요. 어. 보찌 어디 갔어요? 보찌 없는데요?
저쪽에 있었어. 금방 있었어.
금방 있었어요?
또 앉았어 저기.
어디 있어요?